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묵상하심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도 저희들이 아버지께 나와 예배드리고 또 찬양드리고 아버지께 대화를 위하여 기도드리고자 합니다. 아버지, 우리 기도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때에 우리 마음속에 아버지 은혜가 가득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속에서 갖고 있던 모든 악한 것들 다 내버려두고 아버지 그것들 다 버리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왔사오니 우리의 신령과 전령으로 드리는 모든 예배를 통해 아버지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말씀입니다. 말라기 이 장 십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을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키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공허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십니다.
성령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십니다.
성령님이 당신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중, 자, 우리 본문이 말라기 이 장 십 절로 십육 절 계속하고 있어요. 금요 기도회로 말씀하고 있는데, 어, 오늘 십이 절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예. 오늘 제목은요, 죄를 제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참된 회개밖에 없습니다. 뭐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고 다들 알고 계시는 말인데, 일단 우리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고 말씀 이어갈까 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아멘. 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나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다 나왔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러한 본문이요, 우리 이방 우상 숭배자들과 통혼, 즉 통혼이 뭐냐면 그 옛날 과거의 당시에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만은 정략적으로 결혼하는 거예요. 단순히 결혼하는 게 아니라 어떤 나라와 나라, 부족과 부족, 어떤 집안과 집안이 서로 모든 것들을 같이 함께하고 같이 교류하고자 약속으로 하는 결혼을 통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에 이 말라기 요 시대에 이상 숭배자들과의 통혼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 통혼을 이루어가는 그런 사이에 하는 자들이 많이 많아졌던 거고, 그 죄악에 연루된 모든 자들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이 내려질 것을 선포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런 본문 중에서 전반부에 해당되는 표현 중에 보면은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그 의미가 모호한 어떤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해석이 제시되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 앞서서 먼저 본절 서두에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의 이 일에서 이 일이란 게 뭐냐면 이방인과 통혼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방인들과 통혼을 하도록 유혹하는 자와 유혹을 받아서 실제로 이방 여인과 혼인하는 자로 볼 수 있는 건데요. 이들이 심판을 받는 것은 아주 지극히 당연한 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절 말미에 이러한 심판을 받는 대상 가운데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포함되어 있어요. 즉 이런 일을 행하고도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 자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는 백성들로부터 제물을 받아서 직접 제사 의식을 행하는 제사장들을 일컫는 표현인데, 말라기가 심판의 대상으로 이 같은 제사장들을 포함시키는 이유는 제사를 통해서 그런 잡신들을 섬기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죄악을 무마시키고자 했던 당시에 제사장들의 어떤 왜곡된 잘못된 태도를 꿰뚫고 있는 그런 이유예요. 이러한 본문의 증언은 한편으로는 이방 여인과 통혼을 유도하고 그리고 그에 미혹되어 통혼하는 등 명백한 죄악을 저지른 자들이 자기들의 죄악을 제사를 통해서 해결하려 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말라기는 그 모두가 심판에 이를 것임을 밝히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는 그들이 드리는 제사가 그들의 죄를 해결하는 데 조금도 유익이 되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시 이방 여인과 통혼을 부추긴 자들, 또 이들을 실제로 이건, 이것을 저지른 자들은 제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죄를 형벌에 대한 어떤 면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또 제사장들은 값나가는 좋은 제물을 바친다면 그 죄에 대해 사함을 얻을 것이라고 아마 이야기했을 거고요, 사람들에게.
이런 본문에 함의된 어떤 포함된 어떤 악을 행하는 자들과 제사장들의 거짓된 증언은 우리가 그 이후에 중세시대죠. 유럽의 중세시대에 카톨릭 시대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중세교회의 그 시대를 암흑기라고 하는데 이 말라기 시대와 동일한 상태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대표적인 이단의 가르침은 카톨릭 교회에서 주장된 그 뭐냐면 악을 행하는 제사장들의 거짓된 증언이 중세교회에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암흑기의 가장 대표적인 이단적 가르침으로 카톨릭 교회에서 주장된 면죄부란 게 있었어요. 면죄부. 면죄부가 뭐냐면 그 당시 카톨릭 교회는 그 칠 세기죠. 육백 년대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슬람교의 세력권 하에 그 이슬람 회교, 그 이슬람교도들의 세력권 하에 예루살렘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이 어디예요? 예수님이 성지고 성전이 있었던 곳인데 그곳이 그들 이하에 있다 보니까 그 카톨릭 기독교인들이 뭐야 성지, 기독교의 성지 탈환이라는 명목하에 십자군 운동을 벌입니다. 음, 그게 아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일 차, 이 차, 삼 차의 그 십자군 운동이 뭐냐면 그 예루살렘 그 성지를 탈환하자 그래가지고 이 서에서 동에, 아, 동에서 서로, 서에서 동으로 가서 십자군을 일으킨 거예요. 그 운동을 일으켰는데 이게 천구십구 년도에 일어났었어요. 당시 교황이었던 우르반 이 세가 기독교인들의 십자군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십자군에 참여했다가 전사하거나 살아 돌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죄에 대한 징벌을 면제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또 거기다가 또 전쟁에 드는 어떤 막대한 비용이나 어떤 것을 충당하기 위해서 교황은 십자군에 참전하지 않고 돈만 내놓는 사람들에게도 면제를 선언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말라기 당시 범죄자들과 제사장들이 주장했던 바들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이 면죄부와 똑같은 거예요. 나 중세교회 시대의 교황과 카톨릭 교회에 주장되었던 것 모두 예외 없이 이건 모두 다 거짓된 것이면 너무나도 자명합니다. 이는 성경의 죄의 문제의 해결에 대한 오직 참된 방법은 뭐냐면 회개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온전한 회개죠. 그렇게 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처럼 제사나 면죄부 등 인위적인 방법으로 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카톨릭 시대에는 이게 더 발전해가지고 이제 돈을 받기 위해서 성직자들이 돈을 받고 죄를 면해주겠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만연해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만연해지면서 그게 막 팽배해지고 돈으로 죄를 받고 뭐 심지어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까지 이 면죄부나 돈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거에 반해서 마틴 루터가 종교 개혁을 주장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의 이 개혁주의 신앙이 나온 거고 지금 우리 그리스도교 기독교 개혁주의 신앙이 나오게 된 거예요. 네, 다시 돌아와서 이런 잘, 이런 것들로 우리의 죄가 면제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이러한 생각에 쉽사리 속거나 스스로 기만하는, 스스로를 속이는 어떤 일을 저지르기 일수라는 겁니다. 즉 사람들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진심으로 회개하고 그 죄를 멀리하고 근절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노력과 수고 또는 인간적인 방편을 통해서 그 죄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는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할 성도들 또한 갖고 있는 미신적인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죄 문제를 직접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참으로 회개하여 그 죄를 근절하라는 성경의 명확한 가르침이 있음에도 특별한 헌금을 바치거나 전에 하지 않았던 사회봉사 같은 일을 함으로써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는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같은 시도는 하나님 명백히 보고 계시는 바 그가 여전히 품고 있는 죄악을 물질이나 인간적인 노력으로 가려야겠다는 것은 허무할 뿐이라는 것을, 또 악에 또 악을 더하는 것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을 믿습니다. 말씀 몇 절 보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먼저 시편 삼십이 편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셀라. 아멘. 예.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어떻게 하셨다고요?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다고 하셨어요. 이게 말씀으로 얘기해 주고 계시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죄를 내가 그냥 세상에서 뭐 좋은 일 좀 하면, 뭐 좀 하면 되겠다. 아니면 내가 교회에다 뭘 좀 하면 내가 죄가 없어지겠지. 물론 정말로 회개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그 행위를 했다면 상관없습니다만 그거 없이 아 요걸로 막겠다라는 그런 얄팍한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다음 말씀 예레미야 칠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도둑질하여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아멘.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뭐냐면 바알은 뭐냐면요, 돈이에요, 돈. 돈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제일 무서운 게 바알이에요, 돈. 하나님과 돈을 놓고 본다면 우리는 돈 따르는 사람도 많다라는 거죠. 그 돈으로 죄를 살려고 했던 게 아까 말한 면죄부나 또 받은 것 같은 그런 것들이에요. 재물로 그걸 내 죄를 사함받겠다라는 거겠죠. 어, 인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말씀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들을 행하려 함이로다. 아멘. 소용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런 걸로 해봐야 의미 없다라는 거죠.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구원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거짓된 생각, 거짓된 가르침에 결코 속지 말아야 할 겁니다. 그건 스스로를 기만하는 거예요. 스스로를 속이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속이려는 극악한 죄악을 더 하는 것일 뿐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갖고 있는 죄 문제의 해결에 대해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오직 한 가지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범죄한 죄악, 품고 있는 죄악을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를 근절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회개해놓고 고해놓고 그걸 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간음하는 여인이 현장에 잡혀서 돌팔매질을 당할 상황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죄 없는 자 이 나와서 돌 던지라 했는데 다 갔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여인에게 이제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더 이상 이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회개하고 또 저지르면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그거는 장난질이죠, 장난질. 하나님하고 장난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제 안 하겠습니다 해놓고서 그걸 또 하는 거죠. 그것 외에 다른 죄의 문제의 길을, 길을 구원한다면 그는 결코 죄악에서 떠나지 못할 겁니다. 궁극적으로 결국에는 그 품고 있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파멸을 면치 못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죄를 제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참된 회개밖에 없습니다. 그 회개 이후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회개하고 더 이상 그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하지 않을 수 있는 인내와 하지 않을 수 있는 결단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또 우리가 잘못했고 죄 졌을 때에 다른 방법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께 엎드려 무릎 꿇고 사죄하고 회개하고 거듭나는 방법밖에 없음을 깨달았음을 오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내가 앞으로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 말씀에 위배되는 잘못된 것이 있다 한다면 다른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회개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우리 너무나 부족하여 아버지 앞에 나와 이렇게 엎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너무나 부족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었을 때 아버지 세상적인 방법, 맘몬의 방법, 바알의 방법, 세상의 우상들에게 하는 방법처럼 뭔가를 바치고 나의 죄를 사함받기를 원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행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성도라고 자칭하면서 성도라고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아버지의 뜻을 알지 못하고 아버지여 세상의 일로 세상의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인간적 가치로 행함을 가짐으로 그 죄를 그 회개받기를 면제받기를 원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고 깨달음 받았사오니 이제 그 길을 행함에 우리 나약한 인간이 가는 길에 아버지여 함께 하셔서 우리 성령 충만의 그 기쁨으로 통해 아버지 우리가 그를 행하는 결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앞으로 삶 가운데에서 어떤 악한 것들이 틈탈지라도 아버지 우리의 죄를 아버지께만이 고할 수 있는 또 그 앞에서 무릎 꿇고 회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를 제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오직 참된 회개밖에 없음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이런 깨달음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아버지 회개합니다. 우리 이 시간까지 삶의 삶 가운데 살아보면서 아버지 우리가 죄를 지었음에 아버지 그 방법을 세상의 것으로 또 세상의 것에 엎드려서 세상을 가지고 그것을 눈 가리고 앙하는 삶을 살아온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아버지 보시는 줄 아버지시여 우리의 잘못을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방법밖에 없음을 깨닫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이 시간 그 말씀을 듣고 회개를 통해 다시 거듭나오니 아버지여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그 결단을 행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부족한 인간의 나약함을 아시사 우리에게 성령의 힘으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